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만 벌써 네 번째 영상을 찍네요. 탑TV님이 보내주신 팬선물로 네 번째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 덱은 바로 왈티 덱이고요. 굉장히 이쁜 덱이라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옛날에 나왔던 디자인만 보고 너무 이쁜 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딱 얻게 되었습니다. 자, 이 카드는 한정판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네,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 지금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하고 올게요. 시간이 좀 걸려서. 자, 네, 뜯고 왔습니다. 케이스부터 리뷰해드릴게요. 더 왈티덱이라고 써있습니다. 이제 다이아몬드 안에 더 왈티덱이라고 써있고요. 굉장히 심플한 케이스예요. 뒤를 보시면 정말 이쁜 모양이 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냐? 왈티라고 써있네요. 그냥 이렇게 써있고요. 옆면엔 아무것도 없고요. 밑에 면에 뭐라고 써있냐? Made in Taiwan. 타이완에서 만들었네요. 네, 그리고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도 한정판인 걸로 아는데 여기 샵 25라고 써있죠. 카드 번호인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열어보도록 합시다. 아니 근데 항상 제 카드는 이렇게 열 때 이게 걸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잘못 여는 건가요? 네, 어쨌든 자, 보게 되면은 어웨플랜이라고 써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를 보시게 되면은 어썸과 플랜이라고 각각 써있네요. 어썸은 뭐 멋지다는 의미고 플랜은 계획이라는 의미인데 왜 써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이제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이게 정말 이쁜 덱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받은 덱 중에 가장 이쁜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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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네, 일단 카드 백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이런 느낌입니다. 정말 이뻐요, 진짜. 제가 생각하는 덱 중에 거의 top 5 안에 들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덱, 이쁜 카드 중에서. 느낌은 앞에 두 카드와는 달리 약간 세련된 느낌이에요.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냐? 약간 딱딱한 느낌이 조금 들고요. 약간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 전 카드는 그냥 이렇게 뻑뻑하진 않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제 옆면이 거칠거칠했는데 이거는 거칠거칠하지도 않고 굉장히 이쁘네요. 굉장히 약간 느낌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녹덱보다 약간 연한 느낌. 네, 녹덱보다 연한 느낌이에요. 굉장히 좋아요. 오, 뭐지? 뭔 소리야? 오! 우와! 우와! 완전 이뻐! 우와! 너무 이쁘죠? 우와! 네, 색이 다른 blank 아니, blank래. 더블백도 있는데 이게 너무 이쁜데? 우와! 여러분 이거 보시고 계신다면 진짜 너무 이쁘죠? 이거 아이솔레이션 할 때 이쁘겠다. 물론 전 잘 못하지만 이렇게 하는 걸 아닌가요? 아이솔레이션? 아이솔레이션보다 어른솔레이션이 낫죠. 아이는 어리니까. 네, 됐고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더블 백 한 장 있고요. 어이구야, 광고 카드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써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Life is about eat, sleep and get the 왈티 deck. <laughs> 네. 네, 우리의 인생은 먹을 거와 잠, 그리고 왈티덱을 얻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 <laughs> 라고 써있네요. 뭔가 굉장히 중이병스러운 멘트인데, 네, 어쨌든 이게 카드가 한 장 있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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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디자인 너무 이쁘다. 우와! 오, 저 지금 뭐 봤는데 디자인 너무 이쁘네요. 자, 일단 에이스 스페이드입니다. 이렇게 왈티라고 써있는데 약간 다이아몬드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 옆에 이렇게 테두리 친 것만으로 스페이드라고 한 것 같은데, 네, 나쁘지 않네요. 에이스 스페이드고요. 이제 조커 없나? 조커 없나? 잠깐만, 조커 없는 것 같은데? 조커 있나 없나 좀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네, 조커가 없는 것 같아요. 오, 이 되게 굉장히 참신한데? 조커가 없습니다. 오, 신기하다. 너무 이뻐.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만난 덱 중에 거의 제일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스탠다드 디자인이고요. 왕족이 좀 다릅니다. 색깔이 좀 둔탁해요. 둔탁하다는 게 뭐냐 하면 좀 연해요. 그리고 이게 에이스 다이아몬드입니다. 왈티 다이아몬드. 와우. 네, 다이아몬드 정말 이쁘고요. 조금씩 다르네요. 그냥 디자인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른데 미묘하게 다른 점이라서 딱히 알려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 <laughs> 아닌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냥 다이아몬드 이렇게 그림만 그렸다고 바뀌는 거예요? 네, 어쨌든 클럽입니다. 하트. 근데 하트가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하트 이쁘다. 그죠? 뭔가 다른 거랑 다른 점은 없는데 하트 이쁘죠? 왜지? 왜 난 하트가 제일 이쁘지? 네, 어쨌든 자, 이렇게 디자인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조커가 없는 카드네요. 와, 굉장히 신기하다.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그랬나? 네, 어쨌든 이 덱은 조커가 없습니다. 왈티 덱. 이거는 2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패닝 한번 해봅시다. 자, 잠깐만. 내가 못하는 거겠지? 네, 패닝 잘 됩니다. 네, 패닝 이상 없이 잘 되고요. 이 카드도 점점 쓰면 쓸수록 괜찮아질 카드 같네요. 자, 이제 셔플을 해보도록 하죠. 와, 셔플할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소프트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카드를 딱 처음에 만지면 딱딱한데 좀 이렇게 만지다 보면 점점 부드러워지는 카드 같아요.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움을 따지자면 근데 이런 느낌의 카드가 진짜 없어요. 독보적입니다. 와, 진짜 독특하다. 네, 이제 8호 셔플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8호 셔플, 8호 셔플. 아이고야, 8호 셔플도 잘 들어갑니다. 우리가 카드를 사면 항상 해보는 게 있죠. 자이언트 패닝. 자이언트 패닝도 이쁘게 잘 되네요. 물론 제가 못하는 거 아시죠? <laughs> 와, 네, 이렇게 카드 세 덱을 전부 리뷰를 해봤고요. 왈티 덱이 진짜 제일 이쁘네요. 오, 웬만한 flourish 할 때 이거를 써야겠는데? 너무 이뻐.
그죠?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래. 아, 예, 굉장히 이쁜 카드 같은데 떨궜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왈티덱 리뷰까지 마쳤고요. 굉장히 좋은 카드 같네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짜 카드 선물해주신 탑티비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왜 갑자기 이런 멘트를 하는 거지? 네, 어쨌든 자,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팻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